사십오 쪽에 보면 황제 이전에 신농씨의 세상이 있다. 그러니까 오제본계는 황제부터를 다루지만 신농씨가 쇠약하여 라고 하는 구절로 이렇게 어, 첫 문장에 이렇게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신농씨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신농씨의 세상을 언급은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물론 신농씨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 이제 지워 나가긴 했지만요. 그래서 어, 삼 항에는 이 복희 신농씨가 있는데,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변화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염제 신농씨는 동이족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염제는 소전지자다. 이제 환단고기를 제외하고 이제 알아보는 겁니다. 이게 회남자나 이런 거 보면 나오는데 염제는 소전의 아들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태백일사 삼황 강령 본기에는 웅씨족에서 갈려나간 후손 중에 소전이 있었다. 안부련 환웅 말기에 소전이 명을 받고 강수에서 군병을 감독했다. 이 소전이라는 분이 어떤 분인지를 다른 데는 나와 있지 않아요. 이 태백일사에는 소전이 안부련 환웅에게 명을 받고 그 강수에서 군병을 감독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안부련 환웅의 명을 받는 분이다. 그런 어떤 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웅씨족에서 갈려나갔다. 그리고 그래서 소전은 고시씨의 방계 자손이며 웅씨족 출신이다. 소전은 안부련 환웅의 신하이자 유흥국의 군주였다라고 하는 것을 환단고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신농은 소전씨 아들이고 소전은 소호와 함께 모두 고시씨의 방계 자손이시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염제 신농씨는 이러한 부분을 보고서 아마 정경희 교수가 이렇게 논문을 썼는데요. 강수에 안착한 소전씨에게서 난 아들이 신농씨이다. 후대의 중국 기록에 신농씨가 우두인신의 모습으로 묘사가 된 것은 그가 환웅의 우가 고시씨의 후예였기 때문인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시씨의 후손이라고 하는 환단고기의 어떤 기록을 보고서 추정을 하는 거죠. 환웅의 우가 고시씨의 후, 후예였기 때문에 우두인신으로 이렇게 모습을 그려내지 않았, 나오지 않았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자, 신농씨의 후손으로 강태공이 오십사 페이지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이 강태공은 당연히 동이지사 여시춘추에 보면 동이족이다라고 하는 것이 분명히 나오고 있고, 또 사기 제태공세가 이 뒷부분에 있는데요. 동해상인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동해상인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태공망 여상은 동해 바닷가 사람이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 주에 보면 여시춘추에는 동해의 땅이라고, 이 동해 바닷가라고 하는 것이 동해의 땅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동해란 산동반도 동쪽의 바다, 즉 우리의 서해를 뜻한다. 이는 전국시대 때 산동반도 북쪽의 땅을 동이족의 땅으로 여겼음을 말해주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강태공이 있고요. 또 문왕, <clears throat> 어, 강태공의 보필로 주나라를 건국한 문왕과 무왕도 동이족 출신이다. 문왕의 성 역시 여자 여자를 부수로 쓴다는 점에서 동이족이다. 이렇게 이덕일 교수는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문왕의 성씨가 성희, 여자 여자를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역시 여자 여자를 부수로 쓴다는 점에서 동이족이다라고 해서 우리 성씨에는 여자 여자, 여자 부수가 들어간다라고 하는 부분을 막 오십 페이지쯤에서 이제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강태공, 강상이 동이족이라면, 그러니까 거꾸로 들어가는 거죠. 명확한 강태공이 동이족이라는 것이 명확하다면, 명확하니까요. 동이족이라면 그 시조인 신농씨 역시 동이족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이제 한의원에 가면 신농씨의 초상화가 걸려 있고 뿔이 있거나 얼굴이 일그러진 모습이 일반적으로 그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신농유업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약방 사진을 보면 신농유업이라고 이렇게 써 있죠. 실제 <clears throat> 노태우 전 대통령도 이제 강태공 사당을 찾았죠. 산동성에 있는 강태공 사당을 찾아서 거기에 이제 방명록을 적으면서 선조의 높은 뜻을 받들겠습니다라고 이렇게 적었던 그런 어떤 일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마천은 태호복희 씨와 염제 신농씨, 그러니까 삼황을 삭제했으니까요. 태호복희 씨와 염제 신농씨를 삭제했다. 삼황부터 인정하면 동이족에서 시작하는 역사가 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복희 신농씨를 이렇게 삭제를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뭐냐면은 황제로부터 시작을 하는, 이제 복희, 신농, 황제를 삼황이라고 보기도 하는데 이 황제를 오제의 첫 머리로서 가져가서 이제 황제가 황제로부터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사마천은 중국사를 오제본기로 시작했다. 삼황본기는 아예 없애고 오제본기로 시작해서 일 대 황제, 이 대 제전욱, 그리고 삼 대 제곡, 그리고 사 대 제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요순이죠. 제요, 그 다음에 오 대 제순 순서로 오제를 기록했다. 중국사의 시작을 연 첫 번째 군주가 바로 황제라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